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민수기 18장 21절로 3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요즘 시대가 너무 어둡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평안한 마음을 유지할 수 없는 것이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시대가 어둡고 앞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며 내 인생과 나아가서 우리 민족의 앞길도 열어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며 인도하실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이 내게 있습니까? 이 분명한 믿음에 미래에 대한 소망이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고 있는 광야라는 곳은 죽음이 도사리고 있는 장소였습니다. 피곤하고 목마르고 굶주림이 있는 장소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처럼 미래가 보이지 않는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공급하셨습니다. 그래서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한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부족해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린 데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산 백성들은 모두 다 광야에서 뼈를 묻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에다가 새겨야 했습니다. 우리도 광야와 같은 현실을 살아갈 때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대가 어둡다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낙심만 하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믿음으로 일어서서 힘있게 우리의 걸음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레위 지파를 제외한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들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레위 지파 사람들은 또 아론과 그의 자손 제사장들을 도와서 성막에서 일하는 자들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어떤 기업도 없을 것입니다. 어떤 기업도 없이 오직 성막에서 제사장들을 도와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전념해야 되는 레위인의 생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이 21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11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더 나아가서 레위인들에게 이스라엘의 11조를 주신다는 뜻은 세상 것에 눈을 돌리지 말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께 11조를 드려야 했습니다. 11조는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11조를 드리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무슨 의미일까요? 11조는 자신이 얻은 모든 소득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11조를 통해서 우리의 전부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임을 고백하고 걸어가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도록 11조를 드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나의 모든 산업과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받아들이고 표현하는 신앙의 고백이 바로 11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11조를 드렸을까요? 11조의 기원은 아브라함으로 올라갑니다. 가나안 전쟁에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붙잡혀갔습니다. 아브라함이 집안에서 길리운 318명의 용사와 함께 그 전쟁에 뛰어들어서 조카 롯을 비롯해서 그의 소유물을 되찾아왔을 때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살렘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인 멜기세덱에게 드린 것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왜 10분의 1을 그에게 드렸을까요? 이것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조카 롯을 구출한 일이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한 것이고, 더 나아가서 자신의 소유는 물론이고 자신의 인생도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도 형 에서와의 갈등으로 말미암아서 하란으로 도망했습니다. 외롭게 홀로 홀홀단신 걸어가던 그 길에서, 미래가 전혀 보이지 않던 그 길에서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야곱을 찾아와 주셨습니다. 야곱의 인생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야곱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자기에게 찾아와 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평생 잊지 아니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겠다고 고백하면서 드린 것이 11조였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모세의 율법은 11조를 드릴 것을 명령했습니다. 모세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곡식과 열매와 짐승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 것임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이 11조였던 것입니다. 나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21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의 삶을 전적으로 책임지신다는 의미에서 11조를 주신다고 확실하게 약속하셨는데 왜 이렇게 레위인의 삶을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는가에 대한 이유입니다. 왜 이렇게 주시는 것일까요? 레위인들로 하여금 회막에서 하는 일을 잘 감당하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회막에서 하는 일은 제사장을 도와서 회막을 돌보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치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지키고 보살피는 일이 그들의 임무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그들을 돕는 일이 바로 레위인들의 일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성도들은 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일까요? 성도들을 통해서 이 땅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24절 말씀은 왜 같은 말을 반복해서 기록하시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11조를 레위인에게 주심으로 그들이 얻지 못한 땅에 대한 보상이 분명하게 이루어졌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받은 11조는 본래 하나님께 거제로 드린 것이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 그것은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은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일까요? 헌금을 드릴 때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최고의 감사와 사랑을 담아서 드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헌금을 사용할 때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26절은 11조를 받아 살아가는 레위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11조의 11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다시 말하면 레위인들의 몫으로 할당된 11조 역시 소유물로 간주되었기에 그 몫에서 다시 11조를 떼어서 하나님께 봉헌하여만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드린 11조가 누구도 예외 없이 드려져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한 레위인들이 드린 11조를 일반 백성들이 드리는 11조와 같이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여러 지파 백성들로부터 받은 모든 것의 11조 중에서 또다시 11조를 구별해서 하나님께 거제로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11조에 11조로 바쳐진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을 비롯해서 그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제공이 되었습니다. 아론 자손의 제사장들은 백성이 하나님께 바친 11조의 11조를 통해서 생계와 사역을 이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는 타인의 몫이 반드시 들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시간과 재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들은 물질만이 아닙니다. 시간과 재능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이웃의 몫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에서도 재능에서도 이웃을 위한 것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고 나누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에게 헌금을 드릴 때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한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이 물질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드리는 사람의 최고의 마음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드리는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질이 있는 곳에 사람의 마음도 뒤따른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신명기 8장 12절 14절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염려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인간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이 세상적인 것에 빼앗기지 않도록 29절 말씀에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마음을 담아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최고의 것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내가 드리는 십일조와 헌금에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진하게 배어 있습니까? 32절 말씀은 레위인들에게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성물을 더럽힌다는 표현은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자손이 드린 십일조로 살아가면서도 정작 자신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더럽히는 행위가 된다는 뜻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지도자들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야 하고 모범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 나는 다른 사람에게는 하라고 말하면서 정작 나 자신은 하지 않는 신앙생활은 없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럽히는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11조를 잘 드렸을까요? 당시 일반 백성들의 수요가 레위인들보다 30배 이상 많았습니다. 따라서 온전한 11조가 드려졌다면 레위인들은 생계를 걱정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 선지자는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말라기 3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11조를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물론 축복받기 위해서 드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바른 신앙 고백을 가지고 드린 예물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날 11조에 대한 논쟁들이 뜨겁습니까? 드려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형식적이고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헌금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마음으로 드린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신약성경 어디에도 11조를 하라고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11조는 드리지 않아도 되는 것일까요? 구약시대 광야의 길을 하루하루 힘겹게 걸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비하면 우리는 훨씬 더 큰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이 사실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11조 헌금의 의미를 되새기며 우리의 신앙생활을 새롭게 하고 우리에게 주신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꼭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11조와 헌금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고백의 표현임을 잊지 마십시오. 나는 내 모든 소유와 소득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고 나아가 나의 모든 산업과 내 인생의 주인이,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또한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물질과 재능과 시간을 잘 관리하는 청지기임을 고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까?
나의 모든 소유와 산업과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하고 맡겨주신 물질과 재능과 시간을 잘 사용하며 풍성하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십일조는 누구나 예외가 없고 그 안에는 타인의 몫도 들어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내게 주신 물질만 아니라 시간과 재능에는 이웃을 위한 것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믿음의 삶을 걸어가면서 이웃의 필요를 돌아보고 나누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는 항상 최고의 마음을 담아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억지로 드리지는 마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앙 고백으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에는 넘치게 드렸습니다. 모세가 가지오지 말라고 명령할 때도 있었습니다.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함께 즐거워했습니다. 사도들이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린 예물로 말미암아서 초대교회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드릴 때 축복하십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논쟁에 대한 이론적인 대답이 아닙니다. 믿음에 대한 분명한 고백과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 깨닫는 일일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신앙은 절대 율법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신앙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하고 기뻐서 하고, 그것이 바로 신앙이고 그것이 헌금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억지로 하는 율법에서 해방된 사람들입니다. 은혜로, 기쁨으로, 감사로 십일조도 드리고 감사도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기쁨으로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대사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어둡고 주변 환경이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며 앞길을 인도하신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이 어려운 시대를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소유와 산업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분명한 신앙 고백으로 신앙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물질만 아니라 시간과 재능에도 이웃을 위한 것이 포함되어 있음을 기억하며 이웃의 필요를 돌아보며 나누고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으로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이 어둡습니다. 어렵습니다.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민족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교회가 뜨겁게 기도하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땅의 위정자들이 국민을 통합하는 정치를 하게 하시고 미래를 열어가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열방이 평화하게 하시고 고통과 아픔 속에서 회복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눈물 뿌려 기도하는 북한의 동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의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올석기 복음으로 남북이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릉의 300의 교회가 열심히 기도하며 하나님 이 지역을 위해서 복음을 뿌리며 나아갈 때 강릉이 복음화되게 하시고 교회 안과 교회 밖의 사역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게 하실 때 하나님 이번 주에 있을 성경학교, 또 다음 주에 있을 청년부 수련회, 또 그 다음 주에 있을 우리 귀한 갓키즈 스쿨, 하나님 모든 사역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다음 세대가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교회 안과 교회 밖의 모든 영혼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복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부부가 부모와 자녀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시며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서 이 지역과 시대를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병석에 있는 환우들, 아픔을 가지고 나오는 모든 성도들, 인생의 문제와 고민을 가지고 나온 성도들, 하나님 이 시간 그 몸을 만져주시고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 인생을 만져주시고 질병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며 인생의 앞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을 힘있게 하셔서 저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으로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